아, 다른 팀 라인업 봐볼까? 다른 팀 상황을 보니까 어, 조금 욕심나긴 한다. 다른 팀 합류하는 게딱 4번의 자리 있잖아요. 여기, 여기 팜을 잘 만들어 놨죠? 여기 볼티머는 뉴욕 앤키스 명문 팀을 가서 명, 뭐 우승을 먹으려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왕조 건설할 때 장기적으로 팀 운영할 때 그게 중요해. 코어 자원, 코어 자원도 어디 포지션이냐 뭐 그런 것도 다 중요하고 아... 뭐 그림에 떡이 집어 뭐 지금 트레이드를 내가 원하는 대로 갈수 있는 것도 아니고 출발하겠습니다. <목소리> 아, 뭐하냐. 아, 끝난 것 같습니다만. 와, 이번 시즌은 60, 60을 안 해요. 60, 60 도전하는 시기는 따로 있어. 아, 이거 약간 타이밍상 아웃 같았는데, 세이브네. 팝타임 1.73면 올무 엄청 빠는 거 아니야? 야, 내가 할게. 내가 더블 플레이로 만회할게. 내가 만회할게. 내가 잡으면 되잖아. 이거 이로 던진다. 그렇지. 내가 만회한다 했잖아. 오케이. 로아 맥도험에 지금이야? 지금이지. 아뭐뭐 뭐, 뭐야? 아니 아. 어, 역전했다. 역전했어. 자, 텍사스의 홈구장이죠. 한 세대를 이끌어가는 선수들끼리의 맞대결이랄까. 에반 카터, 너가 어떤 타자인지 나 알고 있어. 아주 유능하더군. 아, 바스 다이빙 캐 아, 그리고... 아, 아. 아, 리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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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약간 습지 같긴 한데 어. 음. 이런거이루 가야 줘야죠. 지금 보면은 MVP라고 연호해주고 있죠. 그렇게 정직한 직구를 던진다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네.

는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아또 고2사고냐? 와 시, 17대2 뭐야? 플로로도 우리팀이었잖아 꼴찌에서 꼴찌팀가서 뭐하겠다고 뭐 옮겨갔냐? 쉽죠? 볼산비를 신경쓰다보니까 뭔가 내가 원하는 타격이 안돼 어? 와, 이것이 절정의 타격 기술인가? 와, 잠깐만. 아니, 그렇지? 이 3루 뛰어, 3루 뛰어, 아니야. 왜 안? 아, 진짜 미친... 아유, 진짜 까딱하다. 너, 아, 어떠냐? 이... 감속 타고 가어떠냐 자, 이제 우리 어스필드 간다. 나름 타선의 집중력으로 시즌 성적이 완전히 처박진 않아 가지고 이거 어좀 사이클만 서로 사이클만 잘 맞으면은 <목소리> 아 던져? 야 이게 또 한... 그렇지 9호 홈런 코어스필드에서 때린 코어스필드에서 이득 많이 보고 가야 돼오 아니 코스필드 빨이 진짜 있나? 평범한 경기장, 평범한 그 상황이었으면 저거 레아플라이였을 것 같은데. 오타니와 김도영간의 3번 대결이 시열해 보이죠. 내가 보기엔 시열해. one down now here is j e a he's someone who quickly made a. outside and that is ball four going forward there's still a chance that his club c a n win this ball game and a base hit right there 정확한 안타죠 that's in for a strike throw to second 아 이게 아 이게 아웃이라고야 야마모토가 왜 불펜에 있어 야 야마모토가 왜이 불펜에 있어 계약에 분명 선발 출전, 선발등판 조항이 있을텐데 아 계약할 때 선발등판 옵션을 다덕지덕지 붙인단 말이야 말도 안되는 어? 기회다. 역전 기회다. 어? 안 가나? 가나 가나 가나가? 어? 역전. 아. 이거지. 아, 그래. 그걸...

이번은 야마모토야. 게임수도 언제 성장해? 와 투수들이 너무한데 지금. 그레이 그레이 상승세야, 좋아. 본솔린 좋던데 잘하던데. 본솔린 좋고. 픽스 좀 부진하고 맥켄지도 부진해. 플로레스 친구는뭐잘 모르겠어. 야호, 얘네 지금 너무 못하고 있어. 어, 이 선수 뭔가 새로 영입한 선수 아닌가?